안녕하세요. 엣지인라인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집에서 집콕하면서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기도 했었고 또 작년에 아이패드 드로잉 유튜브를 보면서 저도 취미생활로 이제 인라인을 타는 사진이나 이제 여행 다녀왔던 사진을 그려보고 있어요. 인라인 안신고 뭐하니? 이 사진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진 중에 하나인데요. 재작년에 새만금에서 열린 인라인 마라톤 대회 단체전 우승을 해서 시상대 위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일 등 했고요. 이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기분이 되게 설레요. 어, 우선 간단하게 사진 설명을 드리자면 인라인 마라톤 팀팩은 여자 세 명에 여기 언니 두 분에 여기 저 있고요. 그리고 남자 일곱 명, 여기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여기 뒤에 한 분 더 계시거든요. 이렇게 총 열 명이 한 팩인데요. 한 팀의 모든 인원이 빨리 들어오는 순으로 순위가 정해져요. 개개인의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단체전이라 다 같이 연습도 많이 해야 되는 만큼 팀워크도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는 정말 환상의 팀이었어요. <laughs> 어, 이때 저희는 자프리랑 인사모라는 두 동호회가 같이 나갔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자프리도 있고 인사모, 자프리, 인사모 이렇게 이름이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사진에 사람이 조금 많아서 그림 그리는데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요. 이쁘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제 프로크리에이터 어플을 실행시켜주고 제가 그리려고 하는 사진을 불러올 거예요. 자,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진으로 할 건데요. 음. 여기서 먼저 저는 레이어 두 개를 만들어서 레이어 하나는 이제 테두리 레이어, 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색칠하는 레이어로 만들었어요. 그럼 먼저 사람 윤곽을 먼저 그려볼 건데요. 일단은 사진의 불투명도를 좀 줄여서 하는 게 선을 그리기 훨씬 편하더라고요. 저는 브러쉬는 저는 테크니컬 펜을 사용하고 있어요. 브러쉬 크기는 한 삼 정도? 삼? 저는 좀 얇게 쓰는 편이어서 먼저 여기 가운데에 있는 언니부터 그려볼 거예요.
저는 이 사람 눈, 코, 입 그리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행히 저희 대회 때 찍은 사진이라 거의 다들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눈이 그래도 살 조금 덜 어려운 것 같아요. 입은 너무 어려워요. 언니가 입고 있는 슈트가 자프리인데요. 자프리는 동호회 중에 자유인이랑 프리웨이라는 동호회가 합쳐진 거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저를 그려볼게요. 이게 살짝 밑에서 찍어가지고 한 쓰리턱 정도로 보이네요. 원래 이렇게 턱살이 많지가 않은데. 아, 저는 여기 보시면 인사모 팀으로 나갔어요. 인사모는 인라인을 사랑하는 모임의 약자예요. 자, 이제 여기 여자 삼 인방은 다 그렸고요. 이번에는 여기 뒤에 남자, 여기 아저씨 두 분을 그려볼게요.
자, 이제 윤곽, 윤곽을 다 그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색을 칠할 건데요. 색은 여기 따로 만든 레이어로 들어가서 칠해줄 거예요. 일단은 음, 여기 사람 살색, 살색 먼저 칠해보겠습니다. 살짝 올려서 아, 레이어를 그리고 여기 밑으로 놔줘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칠해도 선이 위에 안 없어져요.
와, 드디어 완성입니다. 후! 거의 세 시간 걸렸어요. 이게 사진에 사람이 많을수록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고생한 만큼 너무 이쁘고 잘 된 것 같아서 저는 대만족입니다, 진짜. 이렇게 제가 인라인 관련 사진을 아이패드로 그리는 걸 하나의 컨텐츠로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인라인 타는 사진과 간단한 사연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예쁘게 그려드릴게요. 원하시는 사진 있으시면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